자, 서경화 사회자님, 이제 이분이 소개 남았는데요. 누군지 아시죠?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떠신 분, 어떠한 분이시죠?
제가 신규로 임용되고 나서 처음으로 모시는 구청장님이신데요.
예, 예.
항상 불철주야 뛰고 계신 모습에 감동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꼭 이분한테 제가 죽을 때까지 한번 청첩장 한번 받고 싶어요. 진짜. 근데 아직 저희 집 주소를 안 날라와, 청첩장이. 그러면 제가 그냥 백만 원이 천만 원이 팍 내고 싶어요. 진짜. 저 거짓말 아닙니다. 이분이 누구시냐면요. 아까도 서경화 사회자님 말씀하신 분, 저희 은평구 진짜 바쁘신 분이죠? 주무시지도 않고 불철주야. 막 그냥 이번에도 주민총회 때문에 저희 은평구가 총 열여섯 개 동입니다. 이 열여섯 개 동을 막 제트기 타고 날아다니셔. 응암 삼동에도 오늘 못 오실 거 진짜 응암 삼동이 발전이 너무 잘 됐다고 해서 급하게 막 달려오신 거예요. 이분 누구신지 아시죠? 지금 바로 김미경 저희 은평구청장님 인사 말씀 듣고 다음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미경 구청장님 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미경입니다. 네, 청첩장을 받고 싶다고요?
예. <laughs>
무슨 뜻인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 우리 그 다, 네, 다래마을이죠. 어떻게 보면 제이 동 우리 아, 제삼 동 제이 회 주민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조영만 회장님께서는 실상 중간에 우리 회장님이 좀 바뀌셨고 했는데 다들 염려하셨, 염려했는데요. 정말 조영만 회장님이 통장 회장님으로서도 오랫동안 봉사하시고 하셨기 때문에 지역을 너무나 잘 아시니까 이게 뭐 그 중간에 뭐 무리 없이 다 합류하셔서 우리 주민자치 회장님들과 같이 함께 하시면서 응암 삼동을 잘 이끌으신 것 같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 이번에 추석 명절 때 많이 힘드셨죠? 네, 물가도 너무 비싸고 많이 힘드셨죠?
네.
네. 그런데 응암 삼동은 실상 대림시장이 있죠. 그리고 대림시장에 가면은 그 물가보다도 굉장히 저렴하게 그 많은 것들을 판매하고 또 굉장히 야채가 굉장히 싱싱해서 많은 곳에서 대림시장을 부러워하고 그 시장이 있는 것 자체를 너무나 전통시장이 있는 것 자체를 너무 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주민들은 그거에 대해서 고마움을 잘 모르죠. 잘 몰랐죠. 근데 외부 사람들은 이 대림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좋아한답니다. 그리고 다른 데보다도 가격이 싸요. 또 싱싱해요. 그래서 대림시장을 많이 이용하시고 또 같이 함께 우리 응암동이 그 대림시장을 많이 이용함으로 해서 더 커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응암 삼동 같은 경우에는 이 불광천이 있는데, 불광천에 여러분께서 아까 보니까 의제에서 보니까 다래, 다래를 굉장히 열심히 심고 회장님께서 직접 그걸 찍어 오셨대요. 어우, 대단하시죠. 우리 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통장일 때 또 보니까 그 코스모스도 열심히 심어주시고 계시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준비하는데 아까 우리 기노만 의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공간이 굉장히 협소하죠. 그래서 저도 오늘 와서도 이 공간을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고민스럽습니다. 다른 동은 지금 어떻게 보면 주민센터를 많이 지금 바꾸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인데 응암 삼동이 너무 좁아서 얼마 전에 고민했던 게 이제 그 불광천변에 그 우리 공영 주차장이 있죠. 주차장과 함께 어떻게 좀 해봐야 되나 그런 고민을 했는데 하여튼 고민을 좀 더 어, 세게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하시기까지 우리 김명수 동장님과 직원 여러분 너무 애쓰셨고, 또 앞으로도 우리 응암 삼동이 더 발전할 수 있게끔 저도 더 열심히 하고, 또 우리 김승옥 오늘 의원님 오셨는데요. 다른 분들은 왜 안 오셨을까요? 다 왔다 가셨어요. 아, 끝까지 계시는 우리 김승옥 의원님께 큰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감사드립니다. 어, 앞으로도 응암동이, 응암 삼동이 더 잘 될 수 있게끔 하고, 또 응, 응암동에 많은 것들이 많이 변해가고 있죠. 조금만 지나시면 아, 아, 응암동이 얼마만큼 많이 변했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시월 일일부터 시월 팔일까지 불광천변에서 우리가 축제를 여는 거 아시죠? 그거 팔 일 동안 여러분께서 그동안 충분하게 코로나 때문에 힘드셨던 거 그거 다 날릴 수 있게끔 즐거운 축제를 많이 준비했으니까 많이 이용하시고 또 함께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준비해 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리고, 조영만 회장님 비롯한 우리 관변단체 여러분들 너무 다 감사드리고, 오늘 뭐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 죄송해요. 우리 아케미 위원님도 감-, 너무 감사드리고, 자, 오늘 이렇게 준비해 주신 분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저 김미경 은평구청장님께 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